이런 올려. 자, 가자 시청자분들. 자, 이거 오늘의 마지막 판으로 합시다 형님들. 30연승 하고 싶었는데, 자, 오늘 이거 나르 마지막 판으로 오늘 방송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르 마지막으로 패면서 세레머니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통 E를 찍어. 나르 하는 놈들은 Q를 찍는지 E를 찍는지 뭐 그건 자유인데, 잘하는 애들은 엥? 아이 병신아, 네가 부메랑을 던지면 내가 지금 한 말이 뭐가 되는데, 어? 갑자기 왜 부메랑을 찍어가지고 그걸 던지는 거야? 아! 버그.
이제 내 차례.
아이고, 아야야야야. 이 개자식 가까이 안 와? 뭐하니? 아, 존나 열받는데 이거 슬슬? 약간 띠껍네 나르?
공격 준비 완.
나르 왜 이렇게 띠껍지? 평타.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미친놈인가봐. 미친놈이야? Oh shit. Oh shit. 고수인데? 나르 나한테 부메랑 한번 던져볼 것 같은데?
내가 상대하지.
이 피통으로 서있으면. 나 같으면 부메랑 한번 던진다 나르야. 와가지고. 아, 좋지. 안돼. 하! 뭐야? 캐냥 뭐야? Q, 평, W, E 풀어. 오케이. 무빙 맞추면서 Q, 평, W 맞추고 오케이.
다음은 누구지?
여기까지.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 지어야겠죠? 나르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 자기가 뒤질 날만을. 뭐 구도는 뭐 여러가지 있지만 가장 보기 쉬운 구도 빠! 정복자 착취 선택 기준? 그러니까 우툴님이 라인전 해볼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라인전을 하는데 저 새끼는 족밥이야. 존나 쉬워. 그러면은 정복자. 근데 쟤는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럼 착취. 간단하죠?
시작이다.
Q평 W 뭐야? Q평 W E 돌려가지고. 아, 이자 개자 개 같은 녀석.
이제 내 차례.
Q평 W. 오케이. <gasps> 잠깐만, 이거 아니지. 나래야 내가 섭섭하게 했니 혹시? 공중스턴! 스킬 없지? 오겠죠 나를. 여기까지 왔을걸? E 돌려. E! 풀고 여기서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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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를. 오케이 컷.
그러니까 이제 E를 돌리고 여기 있지. 그러면 날아가다가 이 스턴 거리를 맞춰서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좆버그가 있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이 공중 스턴을 여기 있는 상대한테 뭐야, 만약에 여기 한 명 있고 여기 한 명 있어. 근데 내가 여기서 일로 날아가면서 스턴 걸잖아? 그러면 공중 스턴 거리가 늘어나. 개꿀팁이죠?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날아가는 도중에 E를 한번 눌러야 되는데 그 거리 감각은 본인이 직접 잡아봐야 돼. 이게 직접 해보면 그 실수가 엄청 많거든요. 잔실수가. 근데 실수를 안 하게 되면 이게 엄청 효율적이야. 상대방이 반응을 못해요. 원래는 여기까지 도약으로 이렇게 착지하잖아. 근데 이 거리 다 안 가고 한 이쯤에서 그냥 스턴 맞아버리니까 이런 원리. 그러니까 못 움직이잖아. 뭔지 알겠죠? 이런 느낌이에요. 뭔지 알겠어요? 대충 잘 보여준 것 같은데 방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를 장식할 때 보통 이렇게 들어가요. 상대방이 아무것도 스킬을 못 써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나 뭐야, 돈 있었네. 지금 당장 내 딜로 상대방을 찍어서 죽일 수 있으면은 그냥 들어가면 돼. 바로 공중스턴 박으면 되니까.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중스턴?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거렁뱅이 녀석이는 좀 너무했나? 보여주나? 아, 나를 왜 이렇게 못해? 나를 변신해 빨리! 변신아! 오, 쉣! 그래야지 나를. 흥미진진하지 그래야. 오, 보여줘! 까비? 오. 이환이 왔죠요. W. 형? 어디 가셨어? 이거 아님?
아! 찹쌀! <laughs> 아, 김어씨. 내가 라인에서 이렇게 버텨버리면은 정글이랑 미드가 성장이 다 부서져 내린단 말이야. 이번 판도 팀운이 좋은 편은 아니잖아요. 내가 10관여라 그렇지. 내가 10관여라 그렇지. 내가 만약 라인전 졌으면 이것도 존나 불리한 판이지 않았을까요? 여기서 10관여를 빼. 거기다 내가 이제 이렇게 왕기 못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나올 그 지금 더 밀렸을 테니까 더 쳐발리고 있겠죠. 아, 개 던지는 거? 아, 이건 좀 좆같지. 그건 본캐면 못 이겨. 그거는 본계정이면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 그죠, 그죠. 라인전에서 찍어 누를 거 아니면은 왜 아무도 없죠? 똑똑. 빈집인가요? 똑똑. 똑똑똑 실례합니다. 빈집 털이범님. 아니 좀! 아, 좀 정신병자들아! 존나 때리네 진짜. 쾅! 쾅! 그래서 여기서 내가 다 맞아. 가자 전령아! 안돼! 쓸모없는 죽음이었네. 안녕 이즈. 때려줘. 여기 이렇게 때려줘 이즈야. 빠, 빠, 빠. 업어주기. 글쎄요, 한 판 더 할까 고민되네. Q평 W, 평 2평, 평 W. 빼주는 척? 어어어어어어어 사발면이고? 하! 하! 아, 까비. 끝내줘, 끝내줘, 끝내줘. 아, 끝낼걸. 끝났네. 오. 엥? 에이, 뭐야. 뭐 하는 줄 알았더니.